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요.
오늘은 저번에 한번 들렸던 문흥동 세인식유식당 근처에 또 맛집을 왔어요.
아,
이 집은 정말 오래 했거든요.
아,
이름도 안 보여.
간판이 녹아버렸네요.
예, 별미 생 바지락 칼국수.
음.
근데 간판이 안 보여. 하도 오래돼갖고.
네, 녹아버렸어, 녹아버렸어.
예, 뭘 잘하냐.
그 반찬. 간판이.
광주에 칼국수 수제비 잘하는 데가 진짜 많아요.
네.
이 라인만 해도 몇 개 있고, 뭐 김강심도 있고, 뭣도 있고, 다슬기도 있고 많은데, 저는 이 집을 좋아해요.
음.
왜? 김치를 바로바로 무쳐서 담아서 주고, 예, 가격도 9,000원인가 8,000원인가 그 저렴하고, 네, 그리고 진짜 맛있어요.
아, 음, 저렴하고.
그래서 겨울 날씨가 오늘 많이 추워졌거든요.
음, 음. 아니, 옷차림 자체가 지금, 응?
추워지면, 예, 추워가지고, 예, 이제 추워지면 생각나는 집.
옷차림이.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여기를 한번 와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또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출발!
네.
출발! 여기는 정말 오래된 집이고, 메뉴 보시면 뭐 수제비, 칼국수, 팥죽, 동지죽.
음,
근데 특이하게 칼제비가 있어요.
칼제비? 칼제비는 뭐, 그거 아닌가요?
칼로 막 해본다는 건가?
그니까.
아무튼 칼제비가 있는데 칼국수, 수제비 반반이에요.
음,
저희는 칼제비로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집들이 막 전도 있고 하는데 여기는 오직 칼국수, 수제비, 동지죽 그것만.
네네. 그것만.
예.
그러네.
예, 한번 또 시켜보겠습니다.
네네.
이모, 우리 칼제비 2인분 주시고요.
네. 네.
칼제비가 뭐예요, 정확히?
칼제비는 손수제비 1인분 들어가고 칼국수 1인분 들어가고 두 개를 같이 끓이는 걸 칼제비라고 해요.
아, 그러면 그거
음,
네.
2인분 먼저 주세요.
예, 2인분이요?
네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보내드릴게요.
여기는 영업시간이 3시까지예요. 근데 3시까지 하는 이유가 무조건 있어. 네. 이모 여기서 몇 년 하셨다고요?
23년.
23년. 23년이면 얼마 안 했네. 제가 한 40년 해야 돼.
저번에 만두집 40년.
예. 근데 이렇게 오래 하셨으면, 아, 음식 나왔다. 가까이 한번 보여주고.
음, 음.
아, 나 노세요.
아, 놔주셔도 됩니다.
괜찮아요.
네.
이렇게 오래 하셨으면 무조건 이모 건물이에요. 이모 건물이죠. 근다니까 이거는 공식이에요.
음, 음.
최 오래 하고 맛있는 집들은 이 다 살아남을 수밖에 없어. 저 봐봐. 소울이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것도 양이 많은데 팥죽하고 동지죽 먹고 싶어서 더 시켰어요.
하나 더 시켜봤죠?
남으면 포장해 갈 거고, 내가 이 집을 오는 이유, 김치.
예, 무조건 바로 담근 거.
일종의 겉절이네요, 그죠?
예, 바로 담근 거고, 여기는 모든 음식이 다 국산이에요.
음,
고춧가루 하나까지. 뭐 중국산이 나쁘다 이런 건 아닌데 여기는 모든 재료가 다 국산. 팥도 국산. 예, 영광에 가까우셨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 뭐라 그래야 될까? 정말 기본을 탄탄하게 지키고 주인의 자존심이 있는 거죠.
음,
예, 일단은 퍼진게 그거는 또 먹어보면서 말할게요.
네.
추울 땐 이것이 최고예요.
음.
수제비 반, 칼국수 반.
칼제비.
칼제비, 칼로 조사본다. 아니, 칼제비 먹어볼게요. 양이 많네.
음. 팥죽을 좀 이따 먹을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이렇게 오면 그래도 먹어봐야죠. 원래 이게 그게 더 유명하다고 하니까 드셔보시죠. 네. 아, 뭐 시원하고 다른 데보다 이 바지락 향이 강해.
시원해? 시원해요? 아,
예, 진짜 시원해.
사장님이 말씀하셨는데 아까 그 바지락이 이게 뭐라 그랬지?
예.
다른 데하고 다르다고 해?
예, 바지락도 퀄리티가 있겠죠.
음, 음,
근데 이 김치 먹으러 와요.
음.
솔직히. 예. 이거 맛있어.
진짜 오늘도 혼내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여기는 진짜로 이렇게 칼국수하고 수제비가 섞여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
음,
그리고 저번 주에 누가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맛있다로만 하지 말고 평가를 분석을 해봐라.
음, 음,
내가 뭐 백종원이 아니 내가 뭐 주방장이요?
음, 음,
나는 그런 거는 몰라요. 그냥 우리 입맛에 맛있고 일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괜찮고 가격 대비, 맛 대비, 가성비를 보고 괜찮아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채널이지 이렇게 뭐가 들어갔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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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심지어 우리가 소개시키는 그 채널에서 10원짜리 하나라도 받아본 적 있나요?
예. 한 번도 없어요. 받지도 않고.
한 번도 없잖아요.
그래서 물론 제가 먹어보고 아 뭐 약간 맵습니다, 뭐 칼칼합니다, 뭐 이 정도까지 말씀해 드릴 수 있는데 디테일한 건 나도 몰라.
오락에서 간 적도 없고. 음, 음,
<laughs> 솔직히 나도 먹는 것만 좋아하지.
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지금 바지락 철이 아니래요.
음,
3, 4월 달이 철이어서 네, 지금 조금 씨알이가 적은데 그래도 제일 싱싱한 걸 쓰셔서 엄청 국물이 강해요.
그때가 살이 많이 오른다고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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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용 국물이 아니라 그 살아있어. 살아있는 국물 맛이 강하고 두 개가 섞여 있다 보니까 되게 또 그 별미가 있고,
근데 이거 지금 이거 먹고 또 저걸 또 먹는다고요?
네. 저거는 이제 맛만 보고, 네, 이게 유명하대요.
아, 와.
와, 이거는 맛만 보고,
우리 옛날에 말하던 뭐 대야 뭐 이러니, 그죠?
네. 국자 하나만 주십시오. 야, 이것도 반반.
동지하고 팥죽하고 반반.
네. 네. 국산.
동지죽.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한 그릇 먹으면 이제 우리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아,
나머지는 포장해서 집으로 갖고 가겠습니다. 네.
앞에 이렇게 김이 나는 게
네.
징언이 뜨거울 것 같아요.
네. 근데 색깔이
메추리알인가요? 아니?
동지. 색깔이 꼭 시루떡 같네. 아니, 맛있게 보이네.
음.
진짜 이 파 색깔이. 드셔보고. 아니, 근데 두 번씩 먹으면 좋을 것 같네.
제 생각에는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일단 설탕 안 치고 먹어보고.
음, 음.
깔끔하네.
아,
아, 깔끔하다 진짜. 깔끔해.
<laughs> 설탕을.
설탕, 네, 설탕 소금도 넣은가요, 이모?
밑간은 돼 있어요.
아, 이렇게 설탕 좀 넣고.
밑간은 돼 있어요.
와, 맛있어.
음,
맛있어, 진짜. 너무 많이 쳤다, 근데. 맛있어.
음.
와,
설탕을?
와, 근데 맛있다.
그러면 이걸 좀 더 넣으면 되죠.
네. 진짜 맛있다.
음,
몰라, 뭔 맛인지 모르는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와,
음.
맛있어, 맛있어. 아,
팥죽을 또 시켜불어가지고 이게 뭔 일인가 싶네요.
지금 2인분, 2인분. 이거는 맛만 보고 포장하려고 했는데,
이 문어 맛만 보지 않고 다 먹었잖아요.
네, 정리했네요.
그래서 약간 바지락을 조금 남겼는데 남긴 거 아니에요.
정리하고, 네, 네.
그죠? 거좀 그것도 다 먹어버려서.
좀 둘이 4인분을 먹었는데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진짜 맛있네요. 늘 오던 집이어서 그런가 맛있고 포장할 거 말고 <laughs> 둘 다 없는 것 같고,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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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어. 이거 어떻게 이거 누구한테 갖다 줄 거예요?
제가 봤을 때 이거 집에다 요만큼 <laughs> 갖다 주면 또 집사람 또 나가라고 하니까 그냥 좀 남기는 걸로.
<laughs> 그러니까 누구 갖다 줘? 그러죠.
근데 진짜 배부르네.
음.
네.
그래서 하여튼 여기에 하나 먹을 수 있는 게 김치, 여기 지금 그 생김치 그걸 같이 곁들여 먹는 게 참 맛있는 것 같아요.
배부르고. 네. 생김 김치가 너무나 맛있어.
음, 음.
나는 김치 먹으러 와, 솔직히.
아,
그러니까 날이 더 추울 때는 이런 음식이 생각이 많이 나고 너무나 맛있고.
음,
네, 한 번쯤 진짜 이 근방에도 정말 많거든요.
음,
칼국수집 많은데 한번 오셔서 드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3시까지.
음, 음. 3시니까.
네.
마지막 그게 3시에요? 아니면 2시 반까지 오더를 해야 되겠죠?
네.
왜냐면 막손님을 받아야 되니까.
네, 3시까지.
그죠? 2시, 3시에 문 닫는 거잖아요.
그리고 주차는 널널 알아서 마음대로.
널널해 앞에. 여기가 세인 식식당 거기서도 가깝고.
네, 근처고. 그러니까 한번 오셔서 드셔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요즘 시세에 둘이에 19,000원이면 뭐 훌륭하지.
그러지. 둘이 19,000원짜리가 어딨어 밥이.
어디 있어요?
진짜로 없지. 햄버거도 13,000원이더만.
그러니까.
아무튼 오늘 너무 잘 먹고 갑니다. 이제 계산하고.
지금 배가 너무 부르셔가지고 말하기가 힘들죠?
아, 되네, 돼. 아, 힘들어, 힘들어. 너무 잘 먹었어요.
네네.
있어요.
와, 내 돈, 내 카드.
아,
네. 원래 돼?
오메.
41만 원 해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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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까 봐봐. 아니, 아니요. 안 눌러줬어. 괜찮아.
정전 어디 갔냐?
상관없어. 정정.
아, 정전.
<laughs> 그럴 수가 있지.
40. <laughs> 네.
10번 오라고. 그럴 수 있잖아. 이런 게 또 재미의 요소지. 안 그래요?
그러지. 감사합니다. 네, 너무
네, 잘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먹었습니다.
저희가
네네.
용기 있는 사람만요 포장이 되고,
감사합니다.
아.
용기값 1,000원. <laughs> 잘 먹었습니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네.
너무 잘 먹었고, 오늘의 총평, 장점과 단점, 말할 것이 없다.
음, 음, 음,
역시.
음, 음, 음,
그리고 점수로 하면 100점 만점에 97점.
음, 음, 음.
예. 왜 3점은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네. 또 지 맘대로 하는 사람 있잖아요.
장점, 맛있다, 싸다, 깨끗하다, 주차하기 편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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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단점 없다. 아, 단점 그냥 문흥지구 좀 멀다.
음, 음.
예. 근데 점심 때 오면 안 막히니까.
더 먼데도 다닌디.
그래, 원래 장성도 갈라 했어, 우리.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정말 이렇게 추울 때는 한 번씩 생각나는 맛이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또 콩물국수밖에 안 해요.
음. 아,
바지락이 안 나오니까 과감하게 안 해.
아, 아.
그리고 사장님이, 남자 사장님이 주방에 계시고, 이 여자 사장님이 홀 보시고, 정말 그래서 자기 건물을 가질 수 있는.
음, 음, 음.
<laughs> 예.
건물 2층.
이거는 공식이야.
네네.
예. 기본을 잘 지키고 정말 맛있는 집.
그러니까. 만두집 이래로 자기 건물에 장사하신 분 두 분.
예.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가고, 이제 겨울이니만큼 다음 주에도 좀 이렇게 따뜻한 음식을 또 한번 준비해서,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따뜻한 음식으로. 네.
예. 그럼
패딩 어디 거예요?
아니에요, 싼 거예요.
아니, 이게 어디 거냐고요?
이거 패딩 10년 넘었습니다.
아니, 이게 어디 거냐고요?
왜?
싼 거 아니구만요.
아, 아니 오래됐어요. 70만 원 줬어요 옛날에.
아니, 그러니까 싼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laughs> 이제 다음 주에 또 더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아까 분명 배가 부르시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이제 배가 불러가지고 커피도 큰 걸 못 먹겠어요. 그냥 중간으로 그란데로 마셨고, 이거는 진짜 안 살라 했거든요. 근데 사람이에요. <laughs> 나 진짜 나 안 살라 했는데, 아 그럼 계산해주세요.
저 사라고 안 했는데요.
<laughs> 그러길래 나는 드실지 알고 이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아 근데 아 배불러서 진짜 못 먹겠네요.
배불러서 못 먹고 계속 먹는데.
아 이거는 맛만 빵에 초콜릿. 아.